오늘 믿음의 거장을 세우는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을 예전부터 준비하면서 정말 우리 강릉소망교회가 앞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로 믿음의 거장들이 좀 많은 교회, 믿음의 거장들을 많이 배출하고 세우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과 기도를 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할 수만 있으면요, 우리 청년들 데리고 학생들 데리고 막 나가고 싶어요. 보여주고 싶어요. 나도 많이 못 봤지만 이 나이에 나가서 이렇게 본 제가 이렇게 은혜를 받고 많은 걸 체험하는 게, 조금 더 젊었을 때, 조금 더 어렸을 때 나간 청년들과 학생들은 더 많은 것들을 보지 않겠습니까? 더 많은 고전들을 보지 않겠습니까? 제가 속초에서 청년 젊은이 사역 10년 하면서 항상 청년들에게 좀 나가라, 경험을 좀 해봐라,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확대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히고, 그렇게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쓰임받는 믿음의 영적 거장들이 좀 되라고. 그래서 언젠가 한번 제가 그런 비전도 있었어요. 청년들과 함께 His Glory of Church라고 하는 이 타이틀을 갖고 몇 년간 계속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름 수련회를 성지순례와 함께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청년구, 사실 직장 휴가를 반납하고 수련회 오는 게 정말 사실 커다란 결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련회를 하나님의 은혜 플러스 친교 플러스 여행, 이 세 가지의 컨셉을 묶어서 His Glory of Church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타이틀로 해서 서울부터 시작을 해서 일본 비전 트립, 그 다음에 다시 전라도 비전 트립, 그 다음에 제주도 비전 트립, 그 마지막 종착지가 사실 어디였냐면 스페인이었어요. 스페인과 포르투갈을 함께 거닐면서 산티아고 순례길을 거닐면서 은혜를 나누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근데 결국 그 마지막을 제가 못했어요. 왜 못했을까요? 하나님이 강릉 소망교회 하라고 하시는구나. <laughs> 여러분, 우리 강릉 소망교회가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분들도 정말로 믿음의 거장으로 세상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과거에 SBS 프로그램 중에 생활의 달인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한 분야에서 종사하며 부단한 열정과 노력으로 달인의 경지에 이르게 된 사람들의 그 삶의 스토리와 리얼리티가 담겨있는 이 다큐멘터리가 참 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 달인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 분야의 거장이다. 거장. 여러분, 거장이란 말을 아십니까? 이 거장이란 말은요, 사전적인 의미로 예술과 과학 따위에 그 어느 일정 분야에서 특히 뛰어난 사람들을 일컬을 때 우리가 보통 거장이란 말을 씁니다. 세상에는 정말로 자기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화계의 거장이 있고, 음악계의 거장이 있고, 미술계의 거장이 있습니다. 어제 취임식 때 보니까 우리 교회 예술계의 거장이 있더라고요. 우리 조장로님 딸 그 조윤경 청년 보니까 예술계의 거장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 정도 실력이면. 성악계의 거장도 있고요, 요리계의 거장도 있고요, 사회 각 분야 정말 뛰어난 거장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강릉소망교회 와서 개신방 하면서 보니까 우리 교회도 정말로 삶의 각 분야에 뛰어난 거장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저는 집에서 아이들을 셋 키우다 보니까 저희 아이들이 돈가스를 좋아합니다. 저도 돈가스를 좋아합니다. 저는 입맛이 약간 애들 입맛이라서 나우스푼 되게 좋아합니다. 가면 제가 먹는 메뉴가 하나 있어요. 스테이크 덮밥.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딴 것도 맛있겠지만 그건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저희 아이들과 가끔 가는 돈가스 집이 있어요. 강릉에서는 어디를 가야 될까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그 돈가스계의 거장을 보내주셨어요. 등록을 하셨어요. 그 집이 어떤 집일까, 여러분들? 혹시 아십니까? 바로 이 집이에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아셔요, 이 집? 나우스푼국 유명한 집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매콤 돈가스 앵 모밀. 아, 우리 김공열 목사가 하도 저한테 냉모밀 맛있다고 그래요. 이 집이 보니까는 얘기를 하는 게, 근데 중요한 거, 이 집 앞에 보면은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뭐라고 써있죠? 나모야 돈가스. 그러니까 돈가스집 이름이 나모야 매콤 돈가스 앵 냉모밀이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포인트가 나모야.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이 집 사장님의 이름이 조남오예요. <laughs> 조남오 집사님이라고. 그 조남오 집사님이 우리 교회 등록하고 제가 면담을 하는데, 제가 뭐 하시는 분이냐 물어보니까 돈가스집을 하신 거예요. 어디서 하십니까? 구터미널 앞에서 하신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갑자기 막 급 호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자신 있게 당신이 정말 돈가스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잘하신 거예요. 당신 스스로가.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상호명이 나모야 아닙니까? 나모야. 아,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나모야? 아, 당신의 이름이 조나모니까 나모야. 자신의 이름을 걸고 내가 이 집을 할 정도로 나는 돈가스 할 만큼 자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한테. 아주 확신에 찬 그 어조. 그래서 제가 정말로 그 집을 방문해 봤습니다. 먹어봤습니다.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갔습니다. 하루는 제가 우리 김공열 목사님의 그 가정과 저희 가정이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가자. 내가 살게. 다 갔어요. 와, 근데 10명이 가요, 10명이. 우리 가서 거기 가서 10명이 가는 게 시끌벅적 하더라고요. 야, 아무튼 행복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아우스푼 가겠습니다. <laughs> 공평하게 해야죠. <laughs> 여러분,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는 우리 교회 조나모 집사님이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야, 나모야라는 자신의 이름을 걸고 사업을 하는 게 진짜 이 집사님이 이 돈가스계의 거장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김현우 권사님 계십니다. 현우 인테리어죠. 인테리어계의 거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아멘 안 하세요? 크게 하셔야지. <laughs> 거장이 되기를 축복합니까? 네. 또 우리 조광덕 장로님, 우리 권재화 집사님, 우리 송명근 성도님 계신 게 다 우리 아산병원 계신 분들인데 정말로 의료계의 거장들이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그 보니까는 요식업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김정자 권사님, 황정숙 권사님, 또 우리 김영란 권사님도 있고, 정말로 요식업계의 거장들이 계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그 생업의 현장에 거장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우리 김명 권사님은 KT 업계의 거장이 되십시오. 통신사의 거장. 우리 김영석 권사님은 수영계의 거장 되시고, 아무튼 다 거장들이 계시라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강릉소망교회 모든 교회학교 모든 학생들도 자라고 성장하여서 장차 자신들의 삶의 자리에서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그 일들에 거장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게 무엇보다 우리가 되어야 할 거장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강릉소망교회 모든 성도들과 담직 학생들이 바로 삶의 생업의 거장뿐만 아니라 믿음의 거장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거장들이 되어야 돼요. 믿음의 거장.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수많은 믿음의 거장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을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멸망한 이스라엘의 귀족의 후손들이었습니다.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환관장 아스나부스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족과 귀족들의 그 자제들 중에서 이 바벨론의 왕궁을 위해 쓰임받을 만한 똑똑한 친구들을 데리고 와라. 그리고 그들에게 정책적으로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주어서 그들의 필요를 제공하면서 그들을 3년간 그렇게 훈련시키고 키우도록 명하게 됩니다. 그것이 다니엘서 1장 3절로 5절까지의 내용인 것이죠. 그러나 다니엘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느부갓네살 왕이 제공하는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하였습니다. 거부한 이유는 바로 그에게 뜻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1장 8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아멘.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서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신앙의 순수성, 자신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한 그 뜻을 그가 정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남유다를 멸망시킨 남유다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사상과 풍습의 모든 정복지가 공화국으로 일거하여서 제국을 공유 없이 통치하고자 하는 공화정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그 옛날 일제시대에 일본이 우리에게 일본 언어를 쓰게 하고 이름을 바꾸게 한 것처럼 동일한 정책들을 이 당시에 느부갓네살 왕이 추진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는 당시 왕의 음식을 거부하였는데 이는 또한 신명기의 말씀을 지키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명기 말씀에 보게 되면 피를 뿌려서 잡은 고기, 또 레위기 말씀에 보게 되면 부정한 동물의 고기, 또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상에게 바쳐진 그 음식들은 다 부정한 것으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니엘은 왕이 주는 음식이 성경 말씀에 위배되는 부정한 음식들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먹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서 생명을 걸고 왕의 음식을, 왕의 명령을 거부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공화 정책에 내가 회유되지 않고 레위기의 말씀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왕의 명령을 단호하게 거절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삶의 원리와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원리가 되어야 하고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라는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도 세상적인 삶의 원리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만약 제가 다니엘이었으면 그래, 상황이 어쩔 수 없으니까 이 정도는 내가 타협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왕의 음식을 먹을 수 있고 포도주를 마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그걸 거부하면 저는 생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생명을 빼앗을 수 있는 그 권력의 횡포 앞에서도 그들은 굴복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자신의 정체성을 부정당하고 그것이 당연할 수밖에 없다라고 여길 수 있는 그 순간에도 다니엘은 더욱 그럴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지키기를 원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처럼 환관장으로 하여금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여 주셨습니다. 다니엘이 받은 긍휼과 은혜의 내용은 대체 어떤 것일까요? 오늘 다니엘서 1장 10절로 16절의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기를 원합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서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를 위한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가 구한 대로 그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주시는 은혜와 긍휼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니엘이 환관장인 아스브나스에게 제안을 합니다. 아스브나스요, 나에게 왕의 음식과 포도주 주지 마세요. 그냥 차라리 채식과 물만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스브나스가 말합니다. 야, 그랬다가 네가 초췌해지면 내가 내 목숨이 가난한가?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다니엘이 말합니다. 아닙니다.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와 다른 친구들을 시험해 보십시오. 딱 열흘간만 시험해 보십시오. 오케이, 한번 시험해 볼게. 열흘이 지났습니다. 채식을 먹고 물만 먹었던 오히려 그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들이 더 빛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일인 거죠. 여러분, 사람이 3일간만 5일간만 먹지 않아도 얼마나 초췌해집니까? 근데 오히려 거꾸로 더 빛이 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아스브나스가 참 신기한 일인 거죠. 그래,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해줄게. 이런 은혜와 긍휼을 다니엘과 친구들이 얻게 하셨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뜻을 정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시면 그것이 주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역사와 그런 환경을, 그런 여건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거장은 대체 누구입니까? 바로 뜻을 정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뜻은 신앙과 하나님의 말씀이 혼미해지는 시대 가운데에 세상의 가치와 자연스럽게 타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자신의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리지 않겠다는 그 뜻을 세운 자가 바로 믿음의 거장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강릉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이 뜻을 정하여서 다니엘처럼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여러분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는 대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그것은 무엇으로 다가올까요? 그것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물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스포츠라고 하는 혹은 문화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세상의 가치, 혹은 시대의 사조, 그 관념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란 그 모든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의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서 우리에게 상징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을 타협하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다시 한번 증언을 합니다. 우리 여호수아 2장 14절 15절 같이 다시 한번 합독해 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의 이 같은 말씀의 증언이, 이 선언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말씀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서 오히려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데, 그렇게 기구하는 게 오히려 정반대가 되고 있을까요? 대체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조롱받고 손가락질 당하고 그리스도인들이 비난받고, 대체 왜 이런 일들이 생길까요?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대체 우리는 왜 그런 현실을 마주하고 있을까요? 저는 바로 다니엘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깨달음을 얻습니다. 우리가 뜻을 정하지 않아요. 무슨 말입니까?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 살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뜻을 진짜로 우리가 세우고 있냐라는 얘기예요. 가엽하지 않습니까? 때로는 굴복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리는 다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런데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인 맞냐라는 얘기예요. 혹시 무리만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는 그리스도인은 아닙니까? 여러분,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경건의 능력까지 소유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다니엘처럼 믿음의 거장으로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세상과 사람들은 교회를 향하여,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저길이 정말로 교회고 저길이 정말로 그리스도인가 라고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 그리스도인, 가짜 교회는요, 세상이 먼저 알아보는 법이에요. 마귀 사탄이 먼저 알아봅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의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 강릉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여호수아가 얘기하는 것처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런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혼미해지고 영적으로 더욱 어둠을 향해 달려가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강릉소망교회 성도들이요, 여러분들의 신앙과 신앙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타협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믿음의 거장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교회 창립 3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에 앞으로의 60년, 90년, 100년의 역사를 이루어가야 할 우리 강릉소망교회가 세상 가운데 더욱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거장들을 세우고 배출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